안녕하십니까. 생활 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어제 신은 양말, 퇴근남 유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날에는 뭘 먹는 날이죠? 대답하세요.
모르겠어요.
일요일은 짜장면이죠. 그래서 오늘 짜장면 들 그러면
예!
상당히 배고프죠?
네.
지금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소스가 많네.
음, 소스 많아.
면보다 소스가 더 많은 것 같아.
아, 이거 소스가 많아야지. 그래야 맛있지.
면은 적고 소스는 많고.
아, 자, 비벼줘, 비벼줘. 어, 아빠가 할게, 아빠가 할게.
어디요?
계란 노른자. 아, 벌써 다 완숙이 돼버렸네.
완숙이 뭐야?
완전히 다 익었다고. 살짝 덜 익어야 되는데. 짜장면 장이 많은 게 아니네, 양념이. 완전 푹 잠겨야 된다고, 짜장이.
응.
그치? 쇼인, 쇼인, 쇼인. 이거 조금 옮겨 담아줄게.
응.
어, 먹고 더 먹어.
아유,
많이 줄게. 많이 먹을 수 있어? 이만큼 먹을 수 있어?
응.
이 정도? 괜찮아?
아유, 계란 한 개 추가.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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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왕.
유린기.
한번 먹어야 할 것 같아.
아, 잠깐 벗어. 유린기 소스. 샤, 샤. 이거 한번 먹어봐, 유린기. 아빠 양념 섞어줄게. 유린기, 자, 먹어, 유린기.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유린기. 옛날에 이거 아빠
응, 응.
소스가 왜 갑자기 없어? 다른 소스?
탕수육 아니야.
잠깐만.
유린기야, 유린기.
누룽지가 뭐야?
탕수육이랑 비슷하지만 닭고기야.
응.
더 맛있을걸? 새로운 맛 아니야? 와, 이거 노른자 봐라. 노른자! 여러분들, 노른자. 쟤들 한번 먹어줘야죠. 너 먹을래?
반 잘라서.
반 잘라줄까?
맛있네.
맛있지? 어. 아, 네. 아, 일요일 짜장면 요건 못 참지. 쟁반짜장 가보자고!
해보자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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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 수 있어.
어, 세서 어때? 나와봐, 나와봐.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젓가락 놓고 뒤로.
이게 뭐야?
너 이거 흘릴 것 같아.
아, 더러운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빠른 거야.
음. 제발.
아, 나는 안 되겠다. 마이크 때문에. 그냥 먹어야 되겠다. 드디어 <laughs> 한 젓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아, 힘드네, 친구. 나 이제 처음 먹는 건데.
이거.
응?
음, 음,
아, 음, 계란.
음,
아, 좋다. 역시 일요일에는 짜장면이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앉아봐. 응. 물 마셔. 와, 힘드네. <laughs> 야, 씨. 니랑 같이 먹는 거 장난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아. <laughs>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단무지 줄까?
음,
아, 단무지. 많이 몰라. 아빠도 짜장면 먹을 때는 단무지 귀신이다. 나 평상시에 단무지 안 좋아하는 거 알지?
음,
하지만 단무지는 짜장면과 최고라는 거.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조합 좋다. 유린기 먹었어? 여러분들 유린기 보통 중국집에서는 자주 시켜 먹진 않죠. 보통 이제 어, 오히려 술집에서 자주 시켜 먹었죠. 특히 중국집에서 시켜 먹기보다는 약간 뭐 이자카야 이런 데서 오히려 더 유린기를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아요. 중국 음식인데도. 음, 아, 유린기 좋다. 음.
밥에 휴지죠?
아, 같이 방송하기 힘드네. 음, 야, 같이 방송하기 힘드네. 쉽지 않구나. 쉽지 않네. 어? 오늘 쉽지 않다. 유린기 들어갑니다.
<laughs> 아빠 마지막으로 미안한데 이거 해주면 안 돼?
어, 음.
딱 마지막이야.
음.
물은 여기다 놔둬.
흘릴 것 같아. 물. 물 여기다 놔둘게. 알겠지? 흘릴 것 같아. 쉽지 않네. 어이, 아들.
응.
어, 같이 합방하는 게 쉽지 않구나, 너랑.
응.
음. 와, <clears throat> 쉽지 않다. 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어렵다, 어려워. 야, 이거 유린기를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약이 땡기네, 약. 아, 이거 소스에 절여서 먹어야 되는데. 야, 이 밑에 양배추 많이 깔려있네. 몰랐지? 양배추 먹을래?
응.
그렇지. 이게 유린기지. 음. 양념 소스.
아빠 내가 떨어졌는데 다시 이렇게 했어.
음. 해줄게, 아빠 해줄게. 야, 이거 합방 쉽지 않네. 응?
응.
합방 쉽지 않아.
응. 이건 그거 아니야.
쉽지 않아. 와.
그렇지 않아.
아, 유린기하고 짜장면 조합 한번 보겠습니다. 유린기 하나 얹이고, 양배추 하나 얹이고, 거기에 단무지 하나 얹이고, 거기에
짜장면 한 개 올리고
어, 짜장면 싹.
<laughs> 입에 많이 들어갔네.
음.
음, 면 더 줘.
어, 짜장면 더 줘? 와, 잘 먹네.
음,
야, 이거 계란하고 왜 하나도 안 먹노, 근데?
배 먹었네.
야, 아, 이거 근데 너무 많다, 솔직히. 다 못 먹잖아.
조금만 배불러.
그지? 니, 내, 내가 내물라고 아끼려는 게 아니고, 니 진짜 먹다가 갑자기 한순간에 못 먹는다 이럴 것 같다. 내 느낌에. 자, 여러분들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어, 머리 좀 하얘지는데, 아빠 점점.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것인가? 나는 누구인가? 도대체 이거는 무엇을 위한 촬영인가? 음.
음.
그렇지만 맛은 있네. 와, 이제 유린기 이제 양념에 푹 절어가지고 이제 맛있겠다. 제대로 됐다, 지금. 제대로 됐다, 유린기.
근데 엄마는 뭐 하고 있을까?
엄마, 너 본다고 고생해가지고 아빠가 엄마 휴가 준 거야. 오케이? 너랑 나랑 지금 집에서 나온 지 몇 시간 안 됐어.
응. 응.
<laughs> 어? 엄마한테 휴가를 주려면 제대로 줘야지. 벌써 엄마 보고 싶어?
응.
아?
응.
야, 이건 뭔가 아빠 이거 약을 안 먹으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네. 약을 이래 이래 먹으면서 먹어야 되는데.
아, 배불러.
저리 가라 이제. 자, 드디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제대로 된 영상 방향 다시 잡아가겠습니다. 제 영상이 대부분이 거의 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오늘만큼은 아, 또 저희 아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다른 맛있는 게 뭔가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예, 이 녀석 제 아들도 마찬가지로 좋아하는 게 딱히 없어요. 예, 제일 좋아하는 게 짜장면이지 않을까 싶어서 짜장면 먹고 있습니다. 아, 사담이 많이 길었네요. 아, 아.
나 제일 좋아하는 거 아빠야.
어, 진짜?
엄마.
미안해, 아빠, 아빠 짜증내서 미안해.
<laughs>
아, 유린기 이 어, 아버지 약 딱 한 잔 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음, 이 유린기는 이렇게 이렇게 두 점씩 이렇게 먹고 이러면은 혼나.
혼?
어, 원래 그 매너가 아니야.
혼을 포신한다고?
어, 혼난다고.
누구한테?
어, 같이 합석하는 사람들한테. 원래 이 유린기는 굉장히 귀한 음식이라서 유린기 한 잔 먹고 물 한 잔 마시고 유린기 한 잔 먹고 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음. 짜장면도 마지막. 음. 자, 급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의 식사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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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